여러분들 그 월급을 일정 부분 칠십, 팔십 퍼센트를 나라를 위해서 다 바칩니까? 아니잖아요. 그게 북한이라는 겁니다. 뜯어먹는 구조라는 거죠. 오늘 당장은 아, 이 김정은으로부터 굉장히 수혜를 받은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어느 순간 그냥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정말 그 벼랑 끝에 달려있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동아대학교에서 북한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있는 강동완입니다. 유튜브 통생통사 강동완 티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국내에 가장 뭐 잘 알려져 있는 북한의 엘리트층이라고 하면 가장 최근에 온 리일규 쿠바 주재 북한 참사를 들 수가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북한의 이 외교관들이 국내에 들어와도 공개적으로 밝히지 않는 분들이 더 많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는 언론을 통해서 공개가 되어야 아, 북한의 엘리트가 한국에 이제 입국을 했구나라고 알게 되는 거지, 북한 우리 정부가 밝히지 않으면 알 수 없죠. 그런데 최근에 지금 뭐 공개된 인물도 굉장히 직급도 높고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한국에 들어오고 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한 양상이 지금 북한 정권의 흔들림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들이 탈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 얘기는 북한 내부에 어떤 균열이 발생했다라는 거니까 저는 이러한 고위급의 탈북을 북한 변화의 하나의 징조다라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탈북한 엘리트층의 직업군은?
해외 나와 있는 엘리트들이라고 얘기를 하면 대부분 외교관 출신이라고 봐야 합니다. 현지 대사관에 이제 근무를 하고 있는 외교관들이나 아니면 무역 일꾼을 하는 사람들, 또는 이제 사사 방문자, 뭐 우리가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이 북중 국경이 완전히 이제 봉쇄가 됐고 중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 무역상들이 거의 지금 공개적으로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 이 코로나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중국 단둥에 가보면 북한의 무역상들이 정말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뭐 저희가 가서 어, 접촉을 하는 것도 뭐 어렵긴 했지만 그래도 완전히 뭐 전혀 불가능한 일은 아니었던 거죠. 이 무역상들은 북한에서 중국으로 나와서 거기에서 어, 필요한 물자를 이제 가져가거나 또는 뭐 정권이 필요한 물자들을 확보하는 그런 일들을 이제 하는 사람들이었죠. 그런 무역상들이나 또는 해외 주재 외교관들이 주로 북한의 엘리트층들이라고 어, 할 수가 있는데, 이들이 이제 탈북을 하는 이유는 가장 결정적인 거는 결국은 정보겠죠. 자신들이 정작 해외 나와서 보니까 북한 내부에서 교육받은 것과 너무 다르다는 것을 확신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은 예전에 나왔던 뭐 외교관들은 그렇지 않았을까? 똑같은 상황이겠죠. 아니 왜 김일성, 김정일 때도 뭐 해외 주재 외교관들이 있었고 김정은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그들이 해외에 나와서 접하는 정보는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뭐 해외에서 이제 뭐 공간 안에 갇혀서 생활하는 것은 아니고 바깥에 뭔가를 정보를 접할 수 있었죠. 근데 왜 그때는 아니고 지금은 이렇게 많은 엘리트들이 탈북을 하느냐? 그 얘기는 한국의 경제나 또는 자유민주주의를 알아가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 북한 내부의 모순적인 상황에 염증을 느꼈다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라는 거죠.
북한에 충성해봐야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인입니다. 이번에 일구 참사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 아이만큼은 정말 이 북한 체제에서 키우고 싶지 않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어, 이 미래가 없다 라는 거죠. 아무리 충성을 해도 어, 거기에 따르는 어떤 보상이나 미래가 없다고 느껴진다면 그거는 당연히 체제를 이탈할 수밖에, 체제를 벗어날 수밖에 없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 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저는 그런 점에서 보면 고위급이나 엘리트의 이 탈북이 어, 북한 체제의 근간을 흔들고 있는 어, 가장 중요한 어, 하나의 징조다라고 봅니다.
그 월급을 받기.
그러니까 오히려 월급을 받긴 하지만 그 월급에서 북한에 보내야 되는 상납금이 더 많을 겁니다. 제가 이 몽골이나 러시아에 가서 북한 주재 대사관을 직접 이 조사하고 촬영한 적이 있는데요. 그 대사관 앞마당에, 대사관 앞마당에 상추를 비롯해서 야채를 심어놨습니다. 그게 단순하게 그냥 자기들이 먹을 것을 뭐 취미 삼아 심어놨겠습니까? 북한 당국이 보내주는 그 돈을 갖고 대사관을 운영할 자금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든지 아껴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런 상황에서 과연 월급을 받아서 생활할 수 있을까? 어, 대사관이 나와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특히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해외 파견 노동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바쳐야 될 이 충성 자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 충성의 외화벌이라는 이름으로 나와 있는 거죠. 그러면 노동자들이 일을 해서 받는 월급을 갖고 그거를 이 북한 대사관 측이나 또는 그 북한에 파견된 그 기관 회사에서 그거를 북한 당국으로 보내야 되는데 뭐 그걸 월급을 받아서 자기들이 생활을 한다? 결국은 더 자기들이 있는 돈마저도 지금 보내야 되는데 그 월급을 갖고 뭐 자기들이 생활한다? 어렵다고 봐야 되는 거죠. 최소한의 생활할 수 있는 것 정도는 뭐 북한 당국이 허용을 하겠지만 그 월급을 우리처럼 뭐 받아서 뭐 자신들의 어떤 미래를 위해서 사용한다? 여러분들 월급을 받으면 주로 어디에 사용합니까? 네, 의식주를 해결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뭐 저축을 하거나 하겠죠. 여러분들 그 월급을 일정 부분 뭐 월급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나라를 위해서 다 바칩니까? 아니잖아요. 그게 북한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야, 북한에 대해서 자꾸 왜 그렇게 비판적으로 얘기를 하냐라고 이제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북한을 정확하게 현실로 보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과 북한 주민들이 살아가고 있는 게 너무 달라요. 아, 북한의 외교관들이 엘리트층들이고 자신들이 월급을 받아서 아, 미래를 위해서, 내 자녀를 위해서 뭐 저축하고 이걸 나중에 학자금으로 쓰고 내 자기가 원하는 의식주, 의식주가 그냥 여러분들 정말 의식주 해결이라는 게 그냥 사람이 살아갈 정도의 옷과 음식과 집이 있는 정도가 아니에요. 의식주를 해결한다라는 거는 취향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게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여러분들 옷을 살 때 아, 그냥 뭐 오늘 추우니까 따뜻한 옷 하나 사야지, 그게 아니잖아요. 색깔과 디자인을 고릅니다. 저는 그게 자유민주주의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북한 주민들에게 의식주가 해결이 안 된다라는 거는 취향이라는 것도 당연히 생각할 수가 없는 거고, 그냥 내가 지금 먹을 수 있는 식문, 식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남북한 주민들이 똑같이 살아간다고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본다면 북한의 엘리트들이 월급을 받나? 저는 그런 생각 자체가 이미 우리의 생활과는 굉장히 비교할 수 없는 거다. 본인들이 벌고 쓰고 또는 본인들이 일하는 그 모든 것들이 북한 정권의 유지를 위한 하나의 기계 부속품에 불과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는 수령과 당과 대중이 하나가 될 때 내가 있다고 그렇게 배웠죠. 하지만 그게 나와서 보니까 아니라는 것을 명확히 알게 된 겁니다. 더군다나 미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김정은 체제에 북한의 미래가 있겠습니까? 이 주민들을 그냥 굶기고 주민들 하나 제대로 먹여 살리지 못하고 심지어는 뭐 마실 물 하나조차 제대로 없는 그런 곳에서 남의 나라 전쟁에 총알받이로 그렇게 내보낸 겁니다. 왜? 자기 전, 정권 유지를 위해서. 그런데 그 정권 유지를 위해서 자기가 하나의 부속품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사람이 정말 고뇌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런 점에서 지금 북한의 엘리트층들이 심각하게 동요하고 있다. 더 나아가서 북한은 권력 쟁투가 있습니다. 이게 뭐 말 한마디 잘못하면 정말 쥐도새도 모르게 가서 목숨을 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곳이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그런 곳이니까요. 특히나 일반 주민도 아니고 권력 엘리트층이 아, 야, 북한, 야, 정말 우리 체제가 왜 이래? 이 체제가 이렇게 잘 되겠어? 이렇게 말하는 순간 어떻게 됐습니까? 삼 대가 멸족될 수 있다라는 그런 공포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 곳에서 과연 자기가 정말 뭐 오늘 당장은 아, 이 김정은으로부터 굉장히 수혜를 받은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어느 순간 그냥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정말 그 벼랑 끝에 달려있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조금 부응하면서 살면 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
저는 북한의 엘리트층들을 좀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북한에서 김정은을 제외하고 백두혈통을 제외하고 가장 엘리트층들이 누구겠습니까? 뭐 우리가 흔히 언론에서 어, 익히 알고 있는 그런 북한의 가장 뭐 이인자라고 얘기하는 그들이겠죠. 그들은 뭐 엘리트층이나 북한에서 최고의 권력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역시도 어떻게 됩니까? 말 한마디 잘못하거나 행동 하나 잘못하면 혁명화 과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뭐 별 세 개 단 사람이 네, 어느 순간 숙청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그들의 삶이 과연 그게 호의호식을 하는 걸까요? 물론 일반 북한 주민들과 비교했을 때는 훨씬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사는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지배 구조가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해외에 나와 있는 북한 노동자, 정말 그 시베리아 벌판에서 힘들게 노동을 하죠. 그렇게 번 노동의 대가를 그 위에 직장장에게 바칩니다. 그러면 그 직장장은 다시 그 위에 그 사장에게 바치죠. 이러한 수직적 피라미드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어, 뜯어먹는 구조라는 거죠. 저는 그런 점에서 보면 특별하게 그 북한의 호의호식을 누리고 있다. 김정은을 제외하고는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가해자이고 모든 사람들이 피해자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백두혈통을 중심으로 한 그 사람들은 정말 호의호식하는 게 맞습니다. 어떠한 자신들의 그 노력 없이 정말 혈통에 의한 그 권력을 유지하면서 수많은 인민들을 착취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독재의 권력인 거죠. 그들은 호의호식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 밑에서 기생하고 있는 또 다른 권력자들은 가해자이자 동시에 피해자라는 겁니다. 해외에 나와 있는 외교관들의 탈북이 어, 이루어지고 있고, 심지어는 뭐 해외에서 근무하던 북한 식당의 어, 종업원들도 탈북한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북한 당국은 더더욱 이 통제를 지금 강화하고 있는데, 어, 저는 이 통제의 강화가 오히려 북한의 내부를 흔들고 있다라고 봅니다. 즉, 조이면 조일수록 이렇게 어, 이 표출되는 폭발의 응집성은 더 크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탈북을 이미 했던 고위급들이 한국에 와서 굉장히 잘 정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게 뭐 꼭 성공했다라는 것이 뭐 누구처럼 성공했다라는 것이 한국에서 뭐 고위직을 맡고 있고 이런 개념보다는 일단 한국에 와서 자유롭게 본인들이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살아가잖아요. 여기 온 고위급들이 뭐 숙청됐다는 얘기 여러분들 들어보셨습니까? 본인들이 하고 싶은 일을 다 하면서 자유롭게 살아갑니다. 일단 그것을 해외에 있는 북한의 주재 외교관들이 봤을 거고, 또 그것을 막기 위해서 북한 당국은 더 통제하려고 어, 예를 들면 뭐 가족을 볼모로 삼는다든지 이 사상 교육을 강화한다든지 통제의 수준을 더 넓히겠죠. 하지만 그 통제가 더 강화될수록 오히려 이탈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더 많아질 것이다.
북한 내부에 보도가 되기도 하나요?
전혀 안 되죠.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니까요. 뭐 북한의 언론이라는 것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지방 경제를 활성화시켜라. 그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 곳을 선전하는 영상. 그게 주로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뭐 지방 경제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 그거 이제 선전하는 거고, 어떻게 하면 이제 북한 정권에 뭐 충성하는 그런 인물들에 대한 뭐 선전. 이게 이제 북한 당국의 보도니까, 북한의 해외 누가 뭐 한국을 갔다? 이거 있을 수 없는 <laughs> 일이죠, 보도에서는. 네네네. 음, 하지만 소문이 있습니다. 북한 당국이 오히려 탈북민들이나 해외 나와 있는 분들의 증언들을 들어보면 북한의 소식을 한국의 뉴스를 통해서 알게 됐다라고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특히나 이런 그 방송을 통해서 전해지는 소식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오히려 북한 내부에 전해지기 때문에 저는 방송 미디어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북한의 엘리트층들이 탈북을 했다. 그건 북한의 우리가 하바닥이라고 이제 본인들이 표현하는데 북한 주민들에게는 굉장히 큰 동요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미 본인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한국이 경제적으로 발전되어 있고 이 북한 체제에서는 더 이상 미래가 없다라는 것을 본인들이 알고 있는데, 아니 본인들보다 훨씬 더 호의호식하면서 북한 정권에서 어떤 권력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어 이게 탈북을 했다, 탈북을 했다. 그건 너무 충격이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어 저는 이러한 해외에 나와 있는 북한의 고위급 탈북이 어, 북한 사회 내부를 흔들 수 있는 하나의 어, 중요한 동력이 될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해외에 있던 어, 북한 외교관들이나 또는 탈북민들이 지금 유엔을 비롯해서 국제사회에 나가서 증언하는 활동들을 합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북한 내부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기 위해서 탈북민들의 증언들을 어, 주로 듣게 되는데요. 국제사회에서 특히 어, 유엔의 공식적인 이 무대에서 북한의 고위급이나 또는 탈북민이 어, 북한 내부의 북한의 인권 침해의 참상이라든지 북한 정권의 모순 또는 북한 정권이 얼마나 이 독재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증언한다면 어, 국제사회가 북한의 변화를 위해서 함께 일할 수 있는 든든한 조력자가 된다라는 거죠. 저는 그런 점에서 보면 이 북한의 고위급으로 탈북하신 분들이 어, 더 많은 이 국제사회에 나가서 활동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어, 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